여기 엑스레이트 잭을 못 찾아서 제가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핸들 쪽에 있습니다. 잭 꼽아 주겠습니다. 에어컨 고압 파이프 탈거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 안 빠져서 좀 뺐더만은 크리게 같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2011년 QM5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3만 5천 타셨고요. 에바코어에서 가스가 새서 부품 구해서 오셨습니다. 파트 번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물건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요 안에 에바코어만 빼서 옮길 겁니다. 작업은 크로스패드 다 탈거할 거고요. 어떤 분들은 시트를 안 떼고 작업을 하시는데 시트를 떼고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좀 해보고 그냥 괜찮으면 그냥 작업할 거고요. 에바코어는 이 안에 있기 때문에 크로스 패드를 다 탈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고장 코드를 먼저 보고서 작업을 합니다. 엔진 쪽에는 브레이크 신호랑 인젝터 신호 과거 떴고요. 미션 쪽에는 레버 포지션 스위치 회로, 라인 압력 솔레노이드 회로 다 과거거든요. 그리고 EPB 자동성 유효하지 않은 거 떴었고요. 이걸 왜 하냐면은 작업하기 전이랑 작업한 후에 혹시 고장 코드 때문에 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을 찍고서 작업을 합니다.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트립 고무 해주시고요. 그리고 A pillar 커버 탈거하시는데 핀이 없네요. 핀이 원래 없었어요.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반대편도 탈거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커버 탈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안에 10mm 있어요. 여기 10mm 보이죠? 10mm 때문에 그런 겁니다. 10mm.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광도 해주는 센서 있습니다. 10mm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뭐 GPS 그런 거 다 넣어놨네요. 보니까는요. 이런 것도 사진 찍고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 커버도 탈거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기아봉 탈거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요 사이에다가 그럼 내려가거든요. 앞에 보면 핀이 있어요. 키 있어요. 키. 요거를 빼주시고 이렇게 올리시면은 봉은 빠집니다. 옆에 커버 탈거해 줍니다. 밑에 커버는 당기면 빠져요.
밑에 10mm 하나 풀어주고요. T20 두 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있고요. 안쪽에 3개 있습니다. 3개 빼주면은 커버 탈거됩니다. 탈거하기 전에 또 저기 있어요. 요것도 빼셔야 됩니다. 위에 잭이 있어요. 잭 눌러서 빼주시고요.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잭 빼주시고요. 밑에 커버 탈거할 겁니다. 피스 풀어주시고 십자입니다. 십자. 그리고 안쪽에도 피스 있습니다. 10mm 있습니다. T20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백 쪽 12mm 있습니다. 풀어줍니다. 운전석 쪽도 스피커랑 10mm 있습니다. 풀어주세요. 십자 보도입니다. 그리고 10mm, 10mm입니다. 밑에도 요거 빼주시고요. 밑에 카바 탈거합니다. 옆에 커버 탈거하고요. 요 커버 탈거할 겁니다. 위쪽에 10mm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빼주시고요. 그리고 당기면 빠집니다. 반대편도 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빼주시면은 이렇게 잭 보이거든요. 잭 하나씩 하나씩 탈거해 주겠습니다. 잭 3개 빼줬고요. 그리고 차임벨 빼주고요. OBD, 그리고 내기 센서 이렇게 풀어줬습니다. 커버 이렇게 탈거했습니다. 현경일탑 탈거하려고 그러면 똑같잖아요. 커버 빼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T20 있습니다. 필스 풀어주세요. 십자 피스 두 개 있고요.
T20입니다. 어스선 있고요. 그리고 10mm 검정 색깔입니다. 핸들 돌리시면 피스 있습니다. 좌우 두 개 있습니다. 계기판 안쪽에 피스 3개 있습니다. 계기판 쪽은 피스 4개 있습니다. 아래 2개, 위에 2개. 잭 3개 빼고요. 계기판 탈거했습니다. 계기판 탈거하면 10mm 있습니다. 피스 있습니다. 작은 드라이버 이용해서 카바 좌우 탈거합니다. 변속레버 커버 빼겠습니다. 잭 빼주시고요. 그리고 20T로 다 풀어주세요. 20T로 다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밑에 보면 또 있습니다. 20T 풀어주시면 이 커버 빠집니다. 반대 것도 빼주시고요. 커버 빼고 나면은 십자 피스 하나, 둘, 셋, 네 개 보입니다. 원래 이 튜너를 빼야 되거든요. 근데 잘 안 빠져서 살짝 이렇게 좀 어긴 상태에서 십자 피스 풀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 빠져야 되는데 잘 안 빠져요. 부러질까봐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 밑에 빼고요. 요거 잭부터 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뒤에 카드키 인식하는 잭이 있습니다. 오디오는 뺐고요. 뒤에 리시버 잭 빼겠습니다. 잭 배열입니다. 맨 위에 그 두 번째 칸은 오디오 쪽 두 개, 그리고 맨 밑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옆에 배선 걸리거든요. 이것도 눌러서 좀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 테두리 빼실 때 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올려야 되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살짝 제껴주시면은 키 빠집니다. 네, 부러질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요. 그리고 피스 두 개 있습니다. 뒤쪽 가운데도 피스 하나 있습니다. 총 3개입니다.
내비가 사제 내비라 좀 힘들어요. 정품 같으면 좀 쉬운데, 아, 이거 배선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잭 탈거했고요. 요거는 이 안에 이렇게 숨겨놨네요. 이렇게요. 10mm 두 개 있습니다. 비상등 잭 빼줬습니다. 사자 배선하는 게 제일 힘듭니다. 아, 마무리 조립 잘 돼야 될 텐데, 그죠? 이거 빼려고 그러면 밑에 피스 하나 있어요. 핸들에 12mm 너트 3개, 그리고 볼트 하나 풀르고 핸들을 좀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리고 시트에 이렇게 받쳐놨습니다. 이렇게 올라올 거거든요. 운전석은 이 정도 뺐고요. 조수석 가서 마저 빼겠습니다. 조수석은 이 배선 여기에 걸려요. 이쪽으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빼주시고요. 양쪽에 이 사이를 보면서 당기면서 혹시 배선 같은 거 걸려 있는 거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에어백 잭 탈거했습니다. 요 검은 거 당겨내시고 잭 빼시면 되겠습니다. 크로스 패드 탈거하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 문짝을 뜯어야 돼요. 여기 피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좌우 문짝 뜯을 겁니다. 밑에 피스 풀르고요. 이렇게 뜰 겁니다. 배선이랑 프레임이랑 또 탈거해야 되거든요. 이런 잭 같은 거 좀 미리 좀 빼주세요. 10mm 풀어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어덕트 3개에 피스 3개씩 풀어주시고 이거 빼주겠습니다. 어스 있습니다. 피스 풀어주고요. 이것도 빼줍니다. 좀 이따 빼야겠다, 그걸. 13mm 풀어줍니다. 10mm 5개 풀어줍니다. 어스선 어스선 있습니다.
호스 빼주고요. 잭 빼주겠습니다. 십자 피스 두 개 풀어줍니다. 안테나입니다. 안테나. 드라이버로 눌러서 잭 빼줍니다. 내려서 잭 빼줍니다. 프레임 밑에 10mm 있습니다. 공조기 맨 밑에요. 피스는 이런 겁니다. 엔진룸 쪽에서는 이 에어컨에서 터보 가는 이 자바라 호스 탈거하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10mm 있습니다. 10mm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히터 호스 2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13mm 2개 풀기 위해서 문짝 뜯어야 됩니다. 혼자 하니까 가운데 거 10mm 풀고요. 12mm 4개 풀 겁니다. 이거 빼기 위해 문짝 뜯어서 빼고요. 그리고 볼트 빼고 나면은 아마 안 빠질 거예요. 그게 요거 때문에 그러거든요. 요게 안으로 풀리게 되면은 저게 꽉 물어요. 그러니까는 이 드라이버 같은 거 이용해서 좀 타격을 한 다음에 이렇게 타격을 해서 좀 풀르시고 손으로 돌리면 돌아가거든요. 지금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최대한 넣은 상태에서 올리면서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이렇게 10mm 있거든요. 일단 이쪽부터 빼주시고 반대편 조수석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뒤쪽에 이거 따라가는 배선이 있거든요. 잭 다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공조기 탈거했습니다. 탈거한 공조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쪽에는 히터고요. 요게 에어컨 에바거든요. 요거 한번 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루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네, 나오고 있습니다.
젖었네요 지금요. 핸들을 조립하려고 하는데요. 요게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요게 여기 안 걸려요. 여기 안 걸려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샤우드가 이렇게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처음에는 많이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좀 빼줬습니다. 빼갖고 좀 맞췄거든요. 조립하겠습니다. 핸들 쪽은 12mm 4개 조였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턱이 있어요. 턱 사이로만 쏙 들어가면 되거든요. 위쪽도 마찬가지고요. 에어컨 가스 용량은 여기 써 있습니다. 550g입니다. 에어컨 가스 550g 주입하겠습니다. 작업은 잘 됐습니다. 시동 걸어서 에어컨 잘 되는 거 확인하고요. 각종 장치 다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차주분께 한번 시운전하고 점검해달라 부탁하고요. 이상 없으면은 출고하겠습니다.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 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